왜 내가 수동 입국 심사를 받아야 하죠? 중국은 강대국인데 한국인처럼 자동 입국이 안 된다고요? 프랑스 공항 안에서 중국인 여자가 화를 내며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걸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건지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프랑스 공항의 분주한 분위기 속에서 그날은 시작되었는데요. 출국 대기 중이던 나는 갑작스럽게 들려오는 고성과 함께 주변이 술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일제히 시선을 돌린 그곳에는 린이 격앙된 목소리로 공항 직원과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죠. 린의 말은 공항의 소음을 뚫고 강하게 울려 퍼졌는데요. 그 순간 그녀의 얼굴에 비친 당혹감과 분노는 쉽게 잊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숨을 죽이고 린의 행동을 지켜보았죠. 평소 자부심 넘치던 그녀가 왜 이렇게 화를 내는지 궁금했는데요. 그 이유를 알게 되면서 나는 이 이야기가 단순한 입국 절차에 관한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는데요. 린과 유나 두 친구 사이에 존재했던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이렇게 폭발하는 순간을 목격하면서 나는 이 갈등이 단순한 의견 차이 이상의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에서 온 에밀리입니다. 저는 프랑스의 한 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프랑스에서 대학 생활을 시작한 첫 해, 저는 새로운 환경과 친구들 속에서 설렘을 느끼고 있었어요. 유럽의 중심에서 다양한 문화를 배우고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제게는 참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프랑스에서 대학 생활을 시작한 첫 해, 마드리드에서의 따뜻한 햇살이 그리워질 때쯤 나는 캠퍼스에서 두 명의 특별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한 명은 린, 중국에서 온 자부심 강한 친구였고 다른 한 명은 유나, 한국에서 온 조용하고 우아한 교환학생이었죠. 처음에는 그저 서로 다른 문화에서 온 친구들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같은 강의실에서 동아시아 문화에 대해 배우며 각자의 전통과 역사를 소개하곤 했어요. 린은 중국의 전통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눈이 반짝였고 유나는 한국의 아름다운 전통을 차분하게 설명하곤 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이 두 친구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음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날은 우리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죠. 그날의 동아시아 문화 강의는 평소와 달리 특별한 주제를 다루고 있었어요. 교수님은 한복, 한국의 전통 의상에 대해 설명하고 있었고 저는 그 우아한 선과 색감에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아름다운 옷이라며 감탄하던 그 순간 린이 조용히 손을 들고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한복은 중국에서 유래한 의상이죠. 한국이 자기네 전통이라고 주장하지만 그 기원은 중국에 있어요. 순간 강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당혹감을 느꼈고 유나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유나는 잠시 눈을 내리깔더니 곧 차분하게 일어나 말했습니다. 한복은 조선시대부터 발전해온 한국 고유의 전통 의상입니다. 물론 중국의 영향을 받았던 시기도 있지만 지금의 한복은 한국만의 독창적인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에는 치파오라는 훌륭한 전통 의상이 있죠. 그 순간 린의 표정이 어두워졌고 저는 둘 사이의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작은 의견 차이가 큰 갈등으로 번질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지만 그 당시 저는 그저 린의 자부심을 이해하려고만 했던 것 같아요. 결국 그날의 논쟁은 서로의 말이 맞다며 끝이 났지만 그 후로 린과 유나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긴 듯 했습니다. 이 작은 사건은 단순한 문화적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두 나라 간의 오랜 역사와 자부심에서 비롯된 더 깊은 갈등의 한 단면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저 한 발 물러서서 두 친구의 의견을 듣고 있었지만 점차 이 문제가 단순한 학문적 논쟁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 사건 이후 나는 린과 유나의 관계가 점점 더 어색해지는 것을 지켜보면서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친구 사이의 갈등이 이렇게 쉽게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서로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린과 유나 사이의 미묘한 긴장감은 마치 보이지 않는 실처럼 우리 주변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여전히 같은 강의실에서 수업을 듣고 같은 그룹 프로젝트를 함께하며 겉으로는 평온해 보였지만 저는 그들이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작은 의견 충돌은 점점 더 큰 갈등으로 번져갔습니다. 린은 자주 중국의 강력함과 역사적 우월성을 강조하곤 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자신이 속한 나라를 자랑스럽게 생각했고 그 자부심은 때때로 다른 나라를 깎아내리는 방향으로 표출되기도 했죠. 유나가 한국의 전통이나 현대 문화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린은 어김없이 중국과 비교하며 자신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어느 날 우리는 군사력에 관한 특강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강의에서 미국에서 초빙된 교수님은 아시아 각국의 군사력을 비교하며 한국의 국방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 강의를 들으면서 한국이 얼마나 발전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새삼 놀라워하고 있었죠. 그러나 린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교수님의 설명이 끝나자마자 손을 번쩍 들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군사 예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군대를 보유하고 있죠. 한국의 국방력이 대단하다고 하지만 중국과 비교할 수는 없어요. 전쟁이 벌어진다면 한국은 단 몇 시간 만에 중국에게 압도당할 겁니다. 린의 말은 강의실에 있던 모두를 잠시 침묵하게 만들었습니다. 교수님조차 린의 강한 주장에 잠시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교수님은 이내 침착하게 한국과 중국의 군사력을 기술적 측면에서 비교하며 한국이 가진 강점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 순간 린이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유나는 조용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무언가 말하고 싶어하는 듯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저 린의 말을 듣고만 있었고 이번에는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린과의 논쟁이 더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강의가 끝난 후 나는 유나에게 다가가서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아? 린의 말이 신경 쓰였을 것 같은데. 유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그냥 그녀의 생각일 뿐이야. 난 우리나라가 자랑스러워. 유나의 태도는 참 성숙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가 겪고 있는 내적 갈등이 얼마나 깊은지 느낄 수 있었죠. 린의 자부심과 강한 주장에 눌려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유나의 모습을 보며 저는 그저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이 더 이상 커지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와 역사적 배경을 가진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고 오히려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갈등 속에서 중립을 지키려 애썼지만 그럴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린과 유나 사이의 갈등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눈에 띄게 커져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서로의 의견 차이에서 비롯된 작은 불편함에 불과했지만 이제는 캠퍼스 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확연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가장 극명하게 그 갈등이 드러났던 순간은 이탈리아로의 학술 여행 중이었습니다. 우리 조는 르네상스 미술 프로젝트를 위해 이탈리아를 방문하기로 했고 자연스럽게 린과 유나 그리고 나도 같은 조에 배정되었습니다. 당시 나는 린과 유나가 같은 조가 된 것을 내심 불편하게 생각했지만 설마 큰 문제가 생기겠냐는 생각으로 넘어가려 했습니다. 이탈리아로 출발하는 날 프랑스 공항에서 린은 평소와는 다르게 신경이 곤두서 있는 듯 보였습니다. 우리는 함께 입국 심사를 받기 위해 줄을 섰는데 유나는 예상대로 자동 입국 시스템을 통해 손쉽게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린은 그 자리에서 멈춰섰고 무언가 잘못된 것을 눈치챘다는 듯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왜 내가 자동 입국을 할 수 없지? 린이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더니 바로 직원에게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중국인입니다. 왜 한국인 유나는 자동으로 입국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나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린의 목소리는 점점 커져갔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우리에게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순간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지만 유나는 차분하게 린에게 다가가 설명하려 했습니다. 린, 각 나라의 여권마다 다르게 취급되는 것이 있어. 한국 여권은 비자 없이 많은 나라에 입국할 수 있지만 중국 여권은 그렇지 않은 곳도 있어. 그러나 유나의 설명은 린에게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린은 분노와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한 채 다시 공항 직원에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결국 공항 보안 요원들이 다가와 더 이상 소란을 피우면 강제로 조치하겠다고 경고할 때까지 린의 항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의 스페인은 전 세계 백구십사 개국의 비자 없이 입국하거나 도착 비자나 또는 전자 여행허가를 통해 입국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도 백구십삼 개국이나 그렇다는 것에 대해 정말 놀라웠어요. 하지만 중국은 전 세계 여든다섯 개국밖에 안 된다는 걸 알게 됐죠. 한국의 수준이 정말 놀랍도록 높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줬죠. 결국 린은 수동 입국 심사대를 통과해야 했고 우리는 그녀가 입국 절차를 마칠 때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동안 유나와 나는 조용히 앉아 린을 기다렸습니다. 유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표정은 복잡한 감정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린이 마침내 우리와 합류했을 때 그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른 채 가방을 들어 우리와 함께 숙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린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평소 자부심 강하던 그녀는 점점 말을 줄이기 시작했고 유나와는 아예 눈도 마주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의 프로젝트는 결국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그 과정에서 린과 유나 사이의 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들 사이에 그어진 보이지 않는 선을 지켜보며 무언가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린의 자존심은 그날의 사건으로 깊은 상처를 입었고 유나는 그런 린을 더 이상 설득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건 이후 나는 점점 더 중립을 지키는 것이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둘 다 소중한 친구였지만 그들이 서로에게 마음을 닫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무척이나 괴로운 일이었습니다. 스페인에서의 내 평온한 생활과는 너무나도 다른 이 갈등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는 사실이 더욱 실감나게 다가왔죠. 린은 점차 나와의 관계에서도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유나와의 우정은 오히려 깊어졌습니다. 유나는 자주 한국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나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린을 잃어버린 듯한 상실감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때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문화적 자부심은 때로는 우리의 가장 깊은 곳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그 갈등은 쉽게 봉합될 수 없다는 것을 말이죠. 이탈리아 여행 이후 린과 유나 사이의 관계는 극명하게 달라졌습니다. 유나는 여전히 조용하고 침착했지만 린은 점점 더 예민해져 갔습니다. 캠퍼스에서 우연히 마주치기라도 하면 린은 유나에게 냉담하게 대하거나 아예 외면해버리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두 사람 사이에서 어떻게든 중재하려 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는 다시 한번 중요한 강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동아시아와 서양의 군사력 비교였고 강사는 미국에서 온 군사 전문가였습니다. 린은 처음부터 긴장한 듯 보였고 나는 그녀가 무슨 말을 할지 불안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강의가 진행되면서 교수님은 한국의 첨단 기술과 군사적 발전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전자전 장비와 드론 기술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드론은 방공망을 회피할 수 있는 고도의 능력을 갖추고 있죠. 교수님의 이 말에 린은 더 이상 참지 못한 듯 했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크게 소리쳤습니다. 한국이 그렇게 대단하다면 왜 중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군사 예산을 가지고 있나요? 한국이 아무리 발전해도 중국과 전쟁이 벌어진다면 단 몇 시간 만에 불바다가 될 거예요. 린의 목소리는 강의실 전체를 가득 메웠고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교수님은 잠시 말을 멈추고 린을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그 순간 그녀가 얼마나 자신감 넘치고 강한 의지를 가진 친구였는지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자부심이 얼마나 깊은 상처를 주고 있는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유나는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린의 도발적인 발언에도 전혀 동요하지 않은 듯 보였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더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그녀가 더 이상 논쟁에 휘말리고 싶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듯 했죠. 교수님은 조용히 린에게 고개를 끄덕이더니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중국의 군사력은 매우 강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술적인 우위와 연합작전 능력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측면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술적 정밀도와 다국적 연합훈련을 통해 한국군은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뛰어난 대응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린의 얼굴은 점점 더 굳어져 갔고 그녀는 무언가를 더 말하려 했지만 결국 입을 다물고 말았습니다. 강의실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지만 나는 그 순간 린과 유나 사이에 있는 갈등이 이제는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선 것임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린은 점점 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녀는 다른 친구들과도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결국 나와의 관계에서도 서서히 멀어져 갔습니다. 유나와 나는 여전히 자주 만나 이야기를 나눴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린에 대한 걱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갈등의 절정에서 나는 두 친구 사이의 깊은 골을 더 이상 메울 수 없다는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서로의 자부심과 상처가 그들 사이에 깊이 박혀 있었고 그것을 해결하는 것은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들이 각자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나는 서로 다른 문화와 역사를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려면 얼마나 많은 이해와 배려가 필요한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쉽게 오해와 갈등이 생길 수 있는지도 말이죠. 그날의 강의 이후 나는 린과 유나 사이의 틈이 더 이상 좁혀지지 않을 거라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린은 점점 더 고립되었고 유나는 그저 조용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둘 사이의 갈등은 이제 마치 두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의 차이, 그리고 그들이 속한 문화적 자부심의 표현인 듯 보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학기 말이 되었습니다. 어느덧 우리는 각자의 길을 정리해야 할 시점에 도달했고 그 과정에서 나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다시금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린은 여전히 중국의 위대함을 주장했지만 더 이상 그 이야기를 나누려 하지 않았습니다. 유나는 스스로를 지키며 그저 자신의 길을 걸었죠. 이 두 사람을 바라보며 나는 어떻게 이 상황이 이렇게까지 악화되었는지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갈등의 끝에 예상치 못한 반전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한 프로젝트 발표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준비해온 프로젝트를 발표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다시 한번 조별로 협력해야 했습니다. 린과 유나 그리고 나는 같은 조였고 발표 준비를 하면서 그동안 억눌려있던 감정들이 표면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린은 발표 중에 자신의 파트를 설명하면서 중국의 문화적 우수성과 전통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중국의 역사와 강력한 군사력을 통해 오늘날의 중국이 어떻게 세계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린의 발표는 예상대로 강렬하고 자신감 넘쳤지만 그동안의 갈등이 있었기에 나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반전은 유나의 차례에서 일어났습니다. 유나는 차분히 자신의 파트를 설명하던 중 갑자기 린을 향해 눈을 마주치며 말했습니다. 린, 나는 중국의 역사와 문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하면서 당신의 자부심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자부심이 얼마나 당신에게 중요한지도요. 하지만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 모두 각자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도 중국도 그리고 다른 모든 나라들도요. 우리는 서로의 자부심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 순간 강의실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린도 잠시 당황한 듯 보였지만 유나의 말이 끝나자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동안의 논쟁과 갈등을 넘어 유나는 자신이 느낀 감정과 깨달음을 솔직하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반박이 아닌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진심 어린 대화였습니다. 그 발표가 끝난 후 나는 린이 나와 유나에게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그날의 논쟁 이후 우리와 대화를 시도하려 했습니다. 유나, 네 말이 맞아. 나는 그동안 너무 내 생각만 고집했던 것 같아. 그리고 너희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어. 미안해. 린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유나는 미소를 지으며 린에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다면 갈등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거야. 그 순간 나는 린과 유나가 이제야 진정으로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다고 느꼈습니다. 이 반전은 단지 그들의 관계가 회복된 것만이 아니라 내가 그동안 간과해왔던 중요한 깨달음도 가져다 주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문화적 배경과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이 갈등을 초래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린과 유나는 이제 더 이상 논쟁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 모습은 나에게도 큰 용기를 주었고 나는 그들과 함께했던 이 시간이 결국 우리 모두에게 값진 경험이 되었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유나의 행동들은 한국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고 중국이나 한국 등 모두 자부심이 높은 나라지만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어요. 저는 유나에게 꼭 한국에 가보고 싶다고 학교를 졸업하면 한국에 같이 가자고 약속했어요. 한국의 갈날을 기다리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